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어, 너무 화가 나요. 일단 열심히 안 하고 존중을 안 보여주고 일을 안 하니 이거는 나도 팬으로서 존중할 수가 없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국가대표 경기를 솔직히 보면은 이런 느낌이 들어요. 선수들이 뭔가 락커에서 감독이나 코칭스태프의 정확한 전술적인 지시를 받기보다는 들어가서 게임이 안 풀리고 힘들다 보니까 자기들이 소속팀에서 배웠던 축구 막 섞여 있고 거기다 벤투 때 때 묻은 축구 섞여 있고, 그러니까 우리끼리가 뛰는 것 같아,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이제 김민재 선수가 뛰다가 뭐예요? 나가라고 시키잖아.
<laughs> 언더래핑 나가라.
<laughs>
클린스만의 인터뷰 한번 일단 읽어볼 건데요. 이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 이야기 나온다 그랬죠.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자, 타이틀 한번 봐보시오.
발롱도르 뭐 두 명 데리고도 못 이긴 클린스만 인터뷰에서 이강인이 없어서.
에...
진짜 우리나라 국대에서 발롱도르 후보가 두 명이 나온 적이 역사상 있나요?
없지. 동시에 나온 거.
차범근 감독님이 없죠, 없죠.
동시에 나온 거 없을걸? 그리고 삼십 위 안에 든 거 자체가 없지.
예.
네, 여러분들 이게 진짜 말이 됩니까? 제가 이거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 황선홍 감독님 이후로 이 분명히 이강인이 없어서 이거 이야기 나올 거다 했는데 역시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클린스만 감독은 영 대 영으로 비긴 뒤 취재진과 인터뷰에서 일단 계속 대표팀 성장을 생각하고 있다. 오늘 어린 선수들이 많이 출전했는데 성장 과정을 지켜봐야 한다. 어린 선수들은 경기 출전을 통해 경기력을 확인해야 한다라고 말했다. 이어 앞으로 아시안컵까지 가는 여정에서 손흥민, 김민재, 이재성 같은 리더급 선배들과 어린 선수들이 어떻게 팀을 이뤄야 하는지 중요하다라며 지금은 과정이라 말하고 십일월에 시작하는 이천이십육 년 중미 월드컵 예선과 내년 초 열리는 카타르 아시안컵 대비해서 선수들을 저, 점검할 좋은 기회라며 유로파 선수들을 언급했다.
이 아저씨 월클인 척하네. 선수 점검하러 간 척하네.
<laughs>
<laughs> 지고 나가지고 왜 진지 이유도 모르면서 그냥 인터뷰 스킬 보소. <laughs>
어떻게 생각해, 김코치? 어린 선수들을 경기 출전을 통해 경기력을 확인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네. 네. 아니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경기 전에 안 봐도 뻔하다고. 이기면 이겼을 때 인터뷰 스킬이 있을 거고 지면 졌을 때 인터뷰 스킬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아, 이 감독님은 전술을 준비하기보다는 이 이후에 일어나는 mixed zone 인터뷰를 더 열심히 준비한 것 같아 진짜로. 어제 선발로 출전한 명단, 예, 명단에서 제일 어린 선수가 홍현석 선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홍현석, 설영우. 어, 홍현석이랑 설영우가 출전을 했고 두 명의 선수가 어린 선수죠, 여러분들.
누가 보면 뭐 십 대 선수 데뷔시킨 줄 알겠어 진짜로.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영 대 영이었잖아.
예.
영 대 영이고 약간 경기 이제 조진 것 같고 더 이상 이 경기력으로는 어차피 못 이길 것 같은 거야.
네.
그래서 양현준을 투입시킨 것 같아. 그러니까 원래는 양현준을 투입시키기보다는 다른 선수를 투입시키고 싶었던 거지.
네.
갑자기 양현준을 투입시킨 이유.
아, 실험해야 된다.
어리, 아니, 어린 선수들 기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김지수까지 내보내지 그랬어. 아니 어린 선수들 적응시키는데 왜 우리 지수는 안 내보내? 맞잖아.
지수랑 헷갈려서 잘못 보았다니까요.
<laughs>
<laughs> 그래갖고 지금 비상 나온 거야, 비상.
아, 왜, 왜 그러면은 김지수는 안 내보내냐고, 어린 선수인데.
어, 그럴 거면 다 기회를 주지. 어차피 연습 경기인데 교체 카드 그것도 없지 않아요?
그래.
근데 A매치 하려면 교체 카드 제한은 있긴 한데.
아니 근데 친선 경기라 충분히 할 수 있지. 근데 그러면은 교체할 때 손흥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좀 이 선수들 빼주던가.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음.
이제 이렇게 얘기했죠. 부상으로 함께할 수 없었던 이강인의 중요성을 강조하기도 했다. 그는 부상으로 빠진 이강인은 재능 있고 창의적인 선수다. 오늘처럼 상대가 파이브백으로 나와서 무너뜨리기 어려운 경기를 할 때는 이강인처럼 창의적인 선수가 필요하다. 이강인이 없어 정말 아쉽다라고 전했다. 하지만 클린스만은 끝까지 자신의 책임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아서 취재진과 국내 팬들에게 실망을 안겼다. 경기 전 진행했던 온라인 간담회가 같이 과정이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의 반복이었다.
야, 이제 진짜 여론이 제가 봤을 때 끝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진짜.
이 과정이다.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은 진짜 전술이 보인다거나 이 축구를 통해서 무언가 배울 게 있으면 과정이고 정말 시간인 거죠. 그렇죠?
아니 당연히 맞죠. 예, 당연히 맞고 저 과정이다 시간이 다 필요하다는 거는 이 명감독들에게는 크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포스테코글루 봐.
세 달도 안 돼, 두 달?
아이 경기 때부터 솔직히 그 빌드업 축구를 보여줬는데.
그러니까 한 이, 삼 주 만에 그 자기 색깔을 입혀버리잖아요. 그렇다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뭐 못하는 선수들도 아니고 진짜 역대 최고의 멤버들을 데리고 아직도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이 인터뷰에서 좀 아쉬웠던 것 중 하나가, 난 요거에 대해서 김코치한테도 좀 여러분들 얘기해보고 싶고 여러분들한테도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지금은 세대교체 과정을 거치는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
어제 그래서 예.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김영권 선수를 안 찍혔나? 김영권.
김영권 세대교체를 해야 되니까.
예. 예. 그래서 김영권을 안 쓴 건 진짜로?
그치, 어떻게 보면 세대교체를 해야 되다 보니까 김영권 대신에 정승현 선수를 쓴 거지.
예. 예. 근데 이기제 선수는 왜 쓰는 거예요?
어?
이기제 선수는 왜 쓰는 거예요?
어, 나 진짜 생각해보니까 이기제 선수가 지금 구일 아니야?
<laughs> 나이 많으세요. 하, 예.
나랑 동... 아니, 그러니까 정승현 선수는 세대 교체가 될 수 있죠. 충분히. 그건 맞는 말이에요. 김영권 선수를 세대 교체할 거면, 아 근데 이기제 선수 이제 여섯 번째 경기밖에 안 뛰는 건데 그럼 그 선수랑 북중미 월드컵 갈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해가 안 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냥 뱉고 있는 거야.
아.
아시안컵 우승이 목표라며. 아시안컵 우승이 목표면 뭐예요, 여러분들? 뭔 세대 세대 교체는 아시안컵이 끝나고 하는 거지. 월드컵까지 이 년이 삼 년이 남았을 때 세대 교체를 하는 거지. 지금 아시안컵 뭐 아시안컵 월드컵까지 가는데 과정이다라고 내가 이야기했으면 말을 안 하겠어. 아시안컵 우승하고 그러면서 세대 교체하는 과정이고 아직 선수들의 호흡이 맞지 않는다. 새로운 선수들이 뽑혔기 때문에 호흡이 맞지 않는다. 이거 누가 하던 인터뷰예요? 아이 황 감독님이 엊그저께 한 인터뷰 아니야.
그거 하던 거 아니에요? <laughs>
내가 이거 이거 나온다 했어 안 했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또 나오죠. 경기 후 클린스만 감독은 공식 기자회견에서 우리에게 좋은 시험이었고 선수들이 보여준 모습에 기쁘다. 지금은 과정이라 말하고 싶다.
음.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며 십일월에 시작하는 북중미 월드컵 예선과 내년 초 카타르 아시안컵에 대비해서 선수들을 점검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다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월드컵 예선도 흔들릴 수 생각해요. 이게 아시아 축구도 평준화가 되고 있거든요.
클린스만 감독은 축구 스타일에 대한 비판에 대해 경기를 통해서 선수들의 능력과 역량을 확인하고 관찰해야 한다. 이런 과정이 중요하다. 세대 교체 과정을 거치는 중이다. 코칭 스태프는 계속 고민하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코칭 스태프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세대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강상우 선수도 몇 살이지?
서른한 살?
강상우 선수는 왜 뽑는 거야? 아니 맞잖아.
그러니까 세대 교체를 할 건데 그 세대 교체할 선수를 문선민이랑 강상우가 애초에 대표팀에 많이 뽑히던 선수들이면 내가 말을 안 해. 그건 안 뽑히던 선수들을 뽑으면서 왜 강상우랑 문선민을 데려와? 애초에 그러면 배준호를 뽑는다든가 뭐 양현준 뽑았으니까 권혁규를 뽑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정말 어린 선수를 뽑아놓고 내가 세대 교체를 가져가겠다라고 하면 저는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김코치 아까 말한 것도 뭐 세대 교체 한다고 하면 진짜 북중미 월드컵이라고 바라봤을 때 구십이 년생, 구십삼 년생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서른 한 다섯, 여섯, 뭐 넷 요 정도가 되니까 아마 그 얘기를 했던 걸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그걸 토대로 말한다면 정말 세대 교체를 거칠 거면 어떻게 이순민을 어떻게 문선민이랑 강상우 같은 선수를 뽑을 수 있냐는 거야. 세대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그 세대 교체를 구십이 년생이랑 구십삼 년생이랑 교체해?
적어도 예, 양현준 선수 이런 라인을 뽑으면 이해라도 가요.
뭐 구십칠, 구십팔 이런 선수들을 데려오든가.
저는 솔직히. 근데 그것도 아니면서 일단은 본인이 뽑아놓고 그렇게 지니까 말하는 거죠.
클린스만 감독은 세대 교체가 진행 중이라고 했지만 현실은 다르다. 한국 대표팀은 이천이십이 년 국제연맹 카타르 월드컵 등을 통해 황금 세대를 구축했다. 손흥민, 김민재, 조규성, 황희찬 등은 유럽 무대에서 정상급 기량을 발휘하며 소속팀에서 주전을 자리 잡았다. 여기서 그 규성이 형이랑 희찬이 형은 아직 그, 그 정상급 기량을 발휘하고 있진 않지.
유럽 정상급? <laughs>
<laughs> 저기 죄송한데요. <laughs> 여기 규성이 형이 왜 들어가 갑자기. <laughs> 이건 아니지.
어, 너무하다.
어, <laughs> 여기다 손흥민, 김민재까지 이해하겠어.
손흥민, 김민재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네.
근데 황희찬까지는 여기 그래. 어쨌든 황희찬 선수도 프리미어리그에서 반짝반짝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그 모습을 보여주니까.
유럽에 음. 성희 형은 음.
아 그리고 세대교체 할 거면 이한범 뽑든가 같이 미트윌란 갔는데.
<laughs> 그렇죠. 예, 뽑았어야지.
클린스만 감독은 세대교체를 진행하는 게 아닌 결과를 내야 한다. 아시안컵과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 하지만 현재까지 클린스만호의 행보는 기대보다 걱정이 앞선다. 여전히 첫 승을 신고하지 못했다는 점을 넘어 경기력조차 벤투호 시절보다 퇴보됐다.
그냥 경기력만 퇴보한 게 아니라 모든 우리나라 수준이 뒤로 후진하고 있는 것 같아. 진짜로. 벤투 때보다 오히려 더 후퇴하고 있는 것 같아.
그 제가 이래서 벤투를 극찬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매번 그 정말 힘들어하지만 벤투호를 제가 항상 지지하고 극찬했던 이유가 사실 여기서 이제 드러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이게 와 이게 너무 슬픈 말인데 슈틸리케보다 못한 감독이야.
무슨 말이지? 전술적으로.
아니 그쪽도 전술은 없어.
근데 어쨌든 이겼잖아요. 승리는 했었잖아.
아이 승률은 좋았어. 야, 아시안컵 무실점 준결승까지 갔는데, 아 결승전까지 무실점으로 간 사람이야 그 아저씨는.
예, 그래도 아시안컵 나가 잘했고 준우승했고. 예. 그 당시에 포스테코글루랑 맞짱 뜬 감독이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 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해보니까 슈틸리케 명장이네.
프리미어리그 어 프리미어리그급 감독이랑 막상막하 혈투를 벌인 사람이야, 슈틸리케.
아시안컵 대표 올림 A회 연습 전략이 가야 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전술은 같아요. 어, 어떻게 갔냐면 <laughs> 둘 다 그 하프 스페이스 축구하면서 이강인을 그리워하는 전술이에요. <laughs> 두 팀 다 전술은 같아요. 왜 같냐? 두 팀 다 하프 스페이스를 노리는데 두 팀 다 강인이를 그리워해요.
예, 강인이
지금 두 팀이 내가 봤을 때 거의 강인이가 이렇게 가운데 있으면 클 감독님이 오른팔 잡아 당기고 황 감독님이 왼팔 잡아 당겨서 강인이가 팔이 길어질 것 같아.
부상당했어 지금.
어, 가랑이 찢어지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국가대표 경기를 솔직히 보면은 이런 느낌이 들어요. 선수들이 뭔가 락커에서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의 정확한 전술적인 지시를 받기보다는 들어가서 게임이 안 풀리고 힘들다 보니까 자기들이 소속팀에서 배웠던 축구 막 섞여 있고 거기다 벤투 때 때 묻은 축구 섞여 있고, 그러니까 우리끼리가 뛰는 것 같아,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이제 김민재 선수가 뛰다가 뭐예요? 나가라고 시키잖아.
<laughs> 언더래핑 나가라.
<laughs> 어, 나는 뮌헨에서 이렇게 축구해. 근데 갑자기 손흥민 선수는 나는 포스테코글루에서 이렇게 배워. 그러니까 선수들이 자기들끼리 뛰는 거지. 아쉬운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제 경기 보면서 느끼는 게 진짜 선수들이 곧 감독이고 선수들이 그냥 지도자 같더라고요, 진짜. 야, 그러니까 감독을 못하는 건 그래, 능력이 없는 건 이해를 해.
음.
대신에 이 감독님은 스펙이 좋잖아요. 그러면은 일이라도 열심히 하면은 돌이라도 안 맞지.
음.
일도 열심히 안 해.
<laughs>
아니 능력이 없으면 열심히라도 하던지. 뭘 아, 슈틸리케처럼 능력이 없으면 막 축구 보러 다니고 그래도 경기장에 많이 나서기라든지 그것도 아니잖아. 이 감독님은 뭘 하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그치.
그러면 자기의 명줄이 조금이나마 늘어날 수 있는데 열심히도 안 하고 놀자판이니까 짜증이 나는 거. 한량이야 한량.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다섯 경기째, 다섯 경기째 무승, 기대, 의문, 실망으로 바뀌는 클린스만호. 근데 나는 요 사진을 보면서 한 가지 느낀 게 있어요. 클린스만 감독님이 최근에 여러분들, 아 저희는 이제 공격, 여러분들 제가 지난 사 년 동안 오 년 동안 벤투를 응원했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대표팀 감독을 비판하는 거 여러분들 보신 적 많이 없잖아요. 사실 수비적인 부분, 벤투호의 그 전방 압박적인 부분이라든가 실점을 할 때 실수한 거에 대한 뭔가 그런 장면들 분석이라든가 이런 건 제가 했지만 감독님에 대한 비판, 어, 비난, 이 저희는 지금 약간 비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전방 압박 나가는 거. 피드백.
왜냐면 난 우리나라 축구에 대한 존중을 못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비난 아닌 비난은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항상 비난은 안 해야 된다라고 하지만 모르겠어요. 저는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어, 너무 화가 나요. 어.
애초에 근데 팬들에게 존중을 안 하잖아 먼저.
어, 나도 그러니까 그거 같아. 팬들한테 제가 김 코치가 말한 것처럼 정말 이 감독님이 열심히 하고 뭔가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경기 결과가 안 좋았으면 저는 계속 그랬을 거예요. 아직 다섯 경기밖에 안 했다. 그리고 말대로 세대 교체를 가져가고 있다고 한다. 그러니까 우리 조금 다섯 경기만 더 봐보고 그때부터 판단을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일단 열심히 안 하고 존중을 안 보여주고 일을 안 하니 이거는 내가 나도 팬으로서 존중할 수가 없다.
팬을 기만하는 행위인가요?
어, 약간 그렇게 느껴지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짜증나는 게 이제는 저 웃는 거 카메라가 비칠 때마다 웃고 있어. 나는 이제 웃는 거 볼 때마다 저게 진짜 감독님이 와서 웃는 건가, 아니면 진짜 탈에서 나오는 웃음인가, 아니면 자기 습관인가 궁금할 정도로 계속 웃어요 감독님이.
디제이 클린스만 영업미 성공.
진짜 차두리 코치님의 표정이 클린스만 어깨 너머로 보일 때마다 저는 많은 감정이 들어요.
아, 많은 감정 들지.
차두리 코치님은 생각이 지금 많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경기 끝나자마자 인터넷을 키면 볼 거 아니에요. 쏟아져 나오는 이 기사들을. 근데 클 감독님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차두리 감독님 거기다가 마이클 킴 코치님 내보냈잖아요.
그치.
아마 마이클 킴 코치님이 어제 집에서 맥주 한잔 하시면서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지도 난 좀 많이 궁금해.
마이클 킴 코치님이 어떤 생각을 했을지.
음, 아니 집에서 뭐 가족이랑 축구를 봤거나 어쨌든 대표팀 경기니까 봤을 거 아니에요.
어. 그치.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마이클 킴 코치님이.
음.
나 진짜 궁금할 정도로.
음. 네, 여러분들 요 장면 이제 명장면이거든요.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이제 강등권 매치잖아요, 여러분들.
이 둘 다 지금 잘리기 일보 직전.
어, 지금 두 감독님 다 잘리기 일보 직전인데, 그래서 두 감독님이 서로 만납니다. 서로 만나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 어, 서로 쿨하게 안으면서 야, 우리 무승부다. 일단 둘 다 살았다.
<laughs>
야, 요거야. 야, 사이좋게 우리 일 점씩 가져갔으니까 야, 너도 일단 생명 연장. 아, 나도 생명 연장. <laughs> 좋지? 야, 형이야. 좋지? 그러니까 감독님 고마워요 하는데, 여기서 이제 두리 형님께서 뒤에서 이제 바라보면서 어떤 느낌이냐면, 감독님 지금 카메라가 찍고 있어요.
<laughs> 뒤에서.
그거 웃을 때 아닙니다.
<laughs>
감독님 지금 웃을 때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신나게 웃을 때가 아니에요, 감독님 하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리 형님이 빨 보이지 마. <laughs> 이 꽉 깨물고 계시잖아. 두리 형님이 눈치 좀 봐. 약간 이런 표정이야. 근데 아까 그 하던 이야기를 좀 이어가자면, 저는 여러분들 이 감독님이 슈틸리케 감독님보다 못하고 있다.
상황 파악하고.
아, 근데 상황 파악 못하는 건 비슷해.
<laughs> 그래도 그 감독님은 실시로 웃진 않았잖아요 지금.
아, 아니 근데 비슷한 게 일단 소리아 같은 공격수가 없다 우리나라에. 그, 그 말도 안 되는 발언 했잖아. 그러니까 비슷해. 상황 파악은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이, 이 독일 분들이 우리나라랑 안 맞는 것 같아. 그 사람은 눈치는 있어. 근데 눈치는 있지만 실언을 한 것뿐이지. 근데 반대로 이분은 실언은 안 해.